반갑습니다. 목요일 아침 잘 시작하셨습니까? 예, 뭘 좀 할까 고민하겠다 그랬는데, 당분간은 우리가 큐티하고 있는 잠언을 따라서 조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뒤에 가면 그 얘기를 <laughs> 조금 드릴 텐데, 오늘 우리가 잠언 10장 어제 묵상했는데요. 1절부터 16절까지 묵상했는데, 특별히 또 이렇게 10절부터 한 5절은 입술에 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우리의 입술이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지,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인데, 오늘은 특별히 11절 말씀입니다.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느니라. 아멘. 사실 이제 입술에 대한 교훈은 성경에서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런데 사실 이 굉장히 많이 들었으면서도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하나님 앞에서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의인은 그 입술이 생명의 삶이라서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살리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힘을 북돋아주는 반면에 악인의 입술은 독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해하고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. 이제 제가 왜 잠언을 하게 되냐면 사실 제가 다음 주에 이제 쓸개를 떼러 <laughs> 병원에 입원할 겁니다. 수술도 하고요. 이렇게 큰 수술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짧은 기간 그때 영양식을 실지 안 실지는 제가 이제 병원에 가보고 좀 결정해야 될 것 같은데, 어쨌든 오늘 이제 그 수술 날짜를 결정하기 위해서 우리 이제 인근에 있는 종합병원에 갔습니다. 갔는데 생각보다 의사 선생님이 되게 이렇게 조금 까칠하신 거예요. 이게 막 제가 이제 바깥에 이제 대기실에 앉아 있는데 그 간호사 선생님을 막 혼내시더라고요. 아니, 간호사 선생님이 이제 사실 이제 그렇게 막 근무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진 않은데 하여튼 막 굉장히 조금 짜증 섞인 말투로 막 이렇게 대화를 하시는데 밖에 있는 저도 이렇게 막 주눅이 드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진료를 본 그 과가 분위기가 굉장히 무거워요. 그 선생님 뭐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시는데 이제 간호사 선생님들 밖에 계신 세 분이 계신데 아무도 표정이 밝은 분이 없어요. 근데 이제 또 그게 이제 종합병원에 가보신 분들 알지만 그 데스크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 진료 보는 과들이 있는데 옆에 있는 과는 그래도 분위기가 좀 밝고 한데 굉장히 사실은 그 제가 본 그 과는 얼굴이 어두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참 사람의 말 한마디가 그 전체 이런 분위기를 바꿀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또 했고, 그 제가 이제 그 피검사로 이제 피 뽑으러 내려갔는데 사실 제가 좀 혈관이 잘 안 보여가지고 피 뽑는 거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내려갔는데 그 영상의학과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주사를 꽂아주시는 분이 너무 친절하신 거예요, 반대로. <laughs> 그래서 막, 아유, 이렇게 피 뽑느라 힘드셨죠. 지금 주사도 커가지고 손등에 놔야 되는데 많이 아플 수 있다. 막 이렇게 해주는데 사실 오늘 제가 어제 진료 본 것 중에 제일 아팠거든요. 지금도 사실은 좀 손등에 통증이 있는데, 근데 사실은 그분이 너무 친절하게 해주시니까 그 아픈 것들이 이렇게 조금 완화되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오늘 이 말씀이 특별히 좀 마음에 많이 와닿았습니다. 이 시편에도 보면 이제 그래서 시편 기자 기도하잖아요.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켜달라고. 물론 이게 꼭 아까 읽었던 우리 잠언의 말씀과 일맥상통한 건 아니지만 그만큼 성경은 우리 입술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얘기는 저와 여러분의 입술은 어떤 입술입니까? 사람을 살리고 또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살리는 입술입니까? 아니면 여러분이 입을 열 때마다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눈치 봐야 되고 여러분의 자녀나 여러분의 배우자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은 아닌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이것도 굉장히 큰 훈련이 필요하거든요. 우리 입술을 지키는 것, 우리 입술에서 생명의 말이 나가게 해달라고 하는 것. 사실 훈련이 필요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구할 때, 또 우리가 훈련할 때 이것들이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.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우리의 입술을 지키게 하시고 우리의 말이 사람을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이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. 이 기도할 때 내 입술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라는 찬양, 우리 진아라는 찬양 사역자가 부르신 찬양 들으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길 원하네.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길 원하네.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길 원하네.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길 원하네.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내 나의 노래할리요. 주님 눈에 축복되길 원하네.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 되길 원해. 주님 눈에 축복되길 원하네. 원하네.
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가 정말 의인답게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우리가 이 일에 훈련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여러분 목요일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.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축복합니다.